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오늘도 좀 햇살이 상당히 뜨겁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움직이시면서 갈증 나지 않으시더라도 가끔씩
한다고 하는 게 아니고.
아, 들어갔다고. 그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다 왔어. 요, 요, 한마디 해. 다 온 거 아니에요? 아, 다 왔어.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았어요. 행복해.
시가 저절로 나올 거.
너무 아름다워요. 아니, 아니, 올라가지 마.
올라가셔서 식사하셔야 되는데 여기서는 식사 못하게 돼 있대요.
있었다니. 그러면 거기 아래에 저거는 뭐 용대리 뭐.
매장, 매장사에서 가까운 줄 알았어요.
지금, 지금 아니 그래 안 하는데.
함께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고 행복하다는 거, 그리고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고 숲이 있다는 거, 또 자작나무 숲이 있다는 거, 위에는 하늘이 있다는 거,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만남의 축복이고, 저는 생각하기를 사람의 생이 짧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팔십 년, 구십 년 사자나 호랑이보다 더 오래 삽니다. 그래서 긴 얘기는 안 하겠고, 여러분들 만난 후에 이 만남에 대한 꽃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피나 바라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오늘의 기쁨을 녹여서 그때 약품으로 쓰시고 힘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남조 선생님이 여기까지 동행으로 오셨다는 이 자리에 에, 귀함을 여러분들이 에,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이 가장 우리 여성문학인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이 점심을 어, 저기 시집박물관 관장 손은기 선생님 부인께서 이 밥을 아침부터 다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하셨대요. 잠깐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내가 내가 말했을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마 부부분들이 끔찍이 좋으신가 봐요. 그러길래 이걸 다 부인이 해주셨죠. <laughs>
네, 저는 어저께 미리 이야기를 그냥 즉흥으로 했습니다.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산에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산에서 우는 작은 새여, 꽃이 좋아 산에서 사노라네. 산에는 꽃 지네, 꽃이 지네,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이걸로 이야기를 대신해.
봄이 오면 아내들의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고 건너마을 젊은 처녀 따라오거든. 꽃만 말고 내 마음도 함께 따라가.
우리 문학이 세계에서 세 가지 기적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시인이 제일 많습니다. 우리나라 확실합니다. 이십만 명이 훨씬 넘습니다. 세계에서 문학 잡지가 제일 많습니다. 세계에서 노벨상 하나도 못 탔습니다. 이 세 가지가 세계에서 제일 토픽 번역이 안 되기 때문에 좋은 번역이 없습니다. 좋은 번역 하나 있으니까 십이 년 전 채식주의자가 엄청 돈 벌었어요. 영국 그 부커상. 이건 뭐냐? 지선전입니다. 내가 번역을 잘한다. 그런 얘기죠.
아? 우리 김남재 선생님이 자기 소개하래요. 네, 저 민용태입니다. 고려대학교 명예교수. 또 엄청 큰 게 있어요. 스페인 왕립한림원 종신위원입니다. 노벨상 추천위원입니다. <laughs> 가끔 전화 와요. 저, 저. 자, 그러면 제 시 사랑의 시를 여러분에게 이 만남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크막한 행복, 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까지 다 모여서 자작나무의 그 환영을 받고 있는 이 아름다운 순간을 축하하기 위해서 사랑시를 선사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인어입니다. Solo eres tú, a quien amo. Hay más estrellas que tú. Hay más flores que tú. Hay más peces que tú, pero solo eres tú quien amo. No por las estrellas de tus ojos, no por las rosas de tus labios, no por los peces de tu cintura, pero solo eres tú a quien amo. Conocí el cielo, conocí la tierra, conocí el mar, pero después de conocerte vi cómo todo el universo cabe solamente en el corazón de una caracola. Si hablo de la belleza, no hablo más que tú. Si hablo del amor, no hablo más que tú. Si hablo de mí, no hablo más que tú. 못 알아들으시겠죠? 우리말로는 참 쉽습니다. 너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 하늘의 별들은 너보다 많아. 땅의 꽃들은 너보다 많아. 물의 물고기는 너보다 많아. 하지만 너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 네 눈에 그 많은 별들 때문만 아니야. 네 입술에 그 장미 꽃이파리 때문만 아니야. 네 허리에 그 많은 물고기 때문만 아니야. 하지만 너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 하늘을 보았지, 땅을 보았어, 바다를 가보았지. 하지만 너를 알고부터 난 온 우주가 소라의 작은 가슴 속에 있는 것을 발견했어. 이제 아름다움이 뭐냐고 물으면 난 네 얘기밖에 할 얘기가 없어. 사랑이 뭐냐고 물으면 난 네 얘기밖에 할 얘기가 없어. 내가 누구냐고 물으면 난 네 얘기밖에 할 얘기가 없어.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이 부르라니까 노래를 하는데 잘 못합니다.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de perderte, perderte pues. Bésame mucho, mi vida, que tal vez mañana no volveré jamás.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de perderte, perderte. 고맙습니다. 이제 아이고 힘들어라. 에이 시끄러워. 쉬어 죽겠구만.
아, 오늘 어, 진행을 맡게 될 저기 사무처장 김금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순서로는 김계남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네, 사투리 시낭송을 하신다고 그러네요. 예. 네?
아, 여러분들께서 아마 강원도 하면은 그 사투리를 알고 계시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강원도 사투리 하면은 강릉 사투리입니다. 일단은 저희들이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강원도 여성문인협회 회원인 김계남입니다. 수필입니다.
저는 송경애입니다.
오늘 어, 저희들이 낭송해드릴 제목은 어, 노천명님의 사슴인데, 그 사슴 한 마리를 이 자작나무 숲에 한 마리를 딱 이렇게 배치시켰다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들으시면서 좀 더 감동이 되겠습니다. 예, 낭송해드리겠습니다.
사슴 노천명.
사슴이 노천미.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요.
찌란 목고개가 내 패여서 가영은 또지요.
언제나 점잖은 편 말이 없구나.
장그택으로 벙치매로 아무 말도 없구나.
관이 향기로운 너는 무척 높은 족속이었나 보다.
보러 가시라고 대신 있다고 주제는 짤문하니 돼지개도 꼴깔을 떨던 종재였나 봐.
물속의 제 그림자를 들여다보고
빼.
어찌할 수 없는 향수에 슬픈 모가지를 하고
빼 목다
어찌할 수 없는 향수에
빼도 박도 못한 고향뺑에 뚝 떨어질란지라고 고개를 하고
먼데 산을 바라본다.
캠프로 먼데 산을 쳐다보고 자빠졌네.
그대의 하늘엔 숲이 우거져 있었어. 간간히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 공포 속에 별들이 숨기도 했었어. 가도 가도 만만찮은 세월, 그 속에 서로의 마음을 닦으며 가녀린 목줄비로 내 슬픔은 그대를 그리워했지. 그대가 숲으로 마시를 떠나간 후 하늘엔 온통 육중한 추억들이 멍석을 깔아 차례로 차례로 누워 있었으니 고이는 눈물 위로 몇 점 햇살이 지나갈 뿐 빼앗긴 어제를 돌려받기 위해 그대 숲속에 반역 하나를 짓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에 나무들. 음악 칠 번 좀 준비 좀 해주시겠어요?
고슴도치 사랑. 이정하. 서로 가슴을 주어라. 그러나 소유하려고 하지 말라. 소유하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 고통이 생기나니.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 두 마리가 서로 사랑했네. 추위에 떠는 상대를 보다 못해 자신의 온기를 전해주려던 그들은 가까이 다가가면 갈수록 상처만 생긴다는 것을 알았네. 비록 온기를 다 전해줄 순 없었어도 그들은 적당한 거리에 함께 서 있었네. 사랑이란 그처럼 적당한 거리에 서 있는 것이다. 멀지도 않고 자신들의 몸에 난 가시에 다치지도 않을 적당한 거리에 서 있는 것이다. 나무들을 보라. 그들은 적당한 간격으로 서 있지 않은가. 멀지도 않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적당한 거리에 함께 서 있는 것이다. 사랑도 그래야 한다. 그래야 사랑이 오래 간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우리 한국여성문학인의 가수 김규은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시죠.
Dici te ce sta un pagna bosta Caio veduto sono a fantasia Cavenjo sempre
Che tutta vita mia in cielo essere cielo ma non c'è saggio di e voglio bene, e voglio bene assai, di città buie canun me scordo mai e na passione il porte nagadanna Camen trumenta l'anima e non me acampa. 남들은 님을 생각한다지만 나는 님을 잊고자 하여요. 잊고자 할수록 생각하기로 행여 잊힐까 하고 생각하여 보았습니다. 생각하면 잊히지 아니하고 잊으려면 생각이니 잊도 말고 생각도 말아볼까요? 그러나 그리도 아니 되고 잠과 죽음뿐이기로 님 두고는 못하여요. 아, 잊히지 않는 그 생각보다 잊고자 하는 그 마음이 더욱 괴롭습니다.
E voglio bene, e voglio bene assai, dici tensiero buie, canon me scordo mai, e na passione
일포대 나가단나
아까 강릉 버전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경상도 버전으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한다 가까이, 좋아한다 가까이, 언제 아이라예 아입니다. 지도 여자 아입니까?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어, 저희 여기 현재 인제 한국시집박물관의 시낭송 아카데미 지도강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조하경 낭송가님을 어, 아, 아니에요? 조하경 낭송가님 안 오셨습니까? 아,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여성문학인회로 다시 돌리겠습니다. 저 윤준경 선생님 좀 나오셔서 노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노래 더 하시고 싶으신 분 좀 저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일단 그러면 윤준경 선생님 하시고, 네. 저 윤준경 선생님 빨리! 이렇게 날씬하신 분이 왜 이렇게 느려요? <laughs>
안녕하세요. 윤준경입니다. 어젯밤에 찾아왔던 별을 부르겠습니다. 바람이 선을 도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서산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조사흘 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이별이며 내 별도 느게요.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이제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선생님들께서 돌아가시면은 제가 어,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저희가 자작나무 숲에서라고 하는 이제 가제 그 작품집을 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제 오늘 일박 이일 동안에 어, 뭐 시, 수필 이러한 작품들을 어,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원고 청탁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작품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작품집을 낼 겁니다. 이천십육 한국 여성 문학인 페스티벌 작품집 이렇게 해서 그래서 좋은 작품 이렇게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민영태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산모퉁이 바로 돌아 송악사 이거늘 무얼 그리 갈래 갈래 깊은 산속 헤매나 단벌레의 울음 개구 별빛 곱게 내려앉나니 그리운 마 임의 개로 어서 달려가 보세. 어서 빨리 가보세.
사모님 드리세요. 아, 자, 그러면 어, 아직 선물도 많이 있으니까 어, 자원들을 좀 해주십시오. 우선 저기 어, 강원도 여성문학인에서 또 송병수 어, 사무국장님이 나오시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 얼른.